온갖 일과 괴로움이 아무리 많이 벌어진다고 하더라도 본질의 입장에서는 모두 꿈이요 환영과 같다.
Tombe la neige, tu ne viendras pas ce soir.
근원에서는 언제나 아무 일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꿈같은 이 삶의 무대 위에서 한바탕 연극의 주인공이 되어 인생을 즐기고 누리며 만끽하고 살면 된다.
Tombe la neige et mon cœur s'habille de noir.
크고 작은 괴로움에 마음이 걸려 매번 넘어지기를 반복할 것이 아니라 그것들이 모두 실체 없는 연극의 각본임을 알아 한바탕 걸림없이 살다 갈 수 있어야 한다.
Ce soyeux cortège, tout en lames blanches, l'oiseau sur la branche
매 순간 주어진 삶의 연극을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누리며 삶을 꽃피우라.
pleure le sortilège. Tu ne viendras pas ce soir,
실패도 좋다. 어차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보일 뿐 사실은 아무 일도 없기 때문이다.
malgré mon désespoir.
어차피 꿈이라면 마음껏 자유롭게 열정을 꽃피우는데 무슨 두려움이 있겠는가.
Tombe la neige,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없이 주어진 삶을 열정적으로 꽃피워보라.
impossible voyage.
못할 것 없지 않은가. 꿈속이니.